안녕하세요 여러분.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건강 잃지 않게 맛있고 영양가 높은 음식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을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아침 식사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당뇨병 환자의 경우 다른 끼니보다 아침 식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밝히고 있기도 한데요. 당뇨인에게 중요한 아침 식사를 이 네 가지의 방법으로 식사를 한다면 당뇨병 혈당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관리를 위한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다들 알고 있는 뻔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가장 지키기 힘든 것이 바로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건강한 식단, 아주 중요한 것 잘 알고 계시죠? 균형이 잘 잡힌 식단은 영양을 균형 있게 공급하고 신체의 기능 지원과 유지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좋다는 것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당뇨병이 발생한 지 얼마 안 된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바로 채식 위주의 식단을 고수한다는 점입니다. 당뇨병이 생기면 무턱대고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음식들을 하나하나 줄이다 보니 먹을 만한 음식이 없게 되고, 그러다 탄수화물이 적기도 하고 얼핏 보기에도 가장 건강에 좋을 것 같은 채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뭐 채식이 나쁜 것은 아닌데 채식만을 하다 보면 일부 영양소가 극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영양소 균형이 깨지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데요. 잠을 자는데도 졸음이 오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고 더 우울해지고 피부는 더 안 좋아집니다. 당뇨병 건강을 위해서 선택했던 채식인데 오히려 더 좋지 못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한국의 한 당뇨병 센터에서 조사한 내용이 있는데요. 당뇨병 환자의 약 칠십육 퍼센트가 당뇨병 식단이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고 당뇨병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만 먹으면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영양소가 불균형한 식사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많은 당뇨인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다 보니 일부에서는 그냥 평상시처럼 먹고 운동 열심히 하면 된다는 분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게 해도 되는 걸까요?
한 의과대학의 연구팀에서 관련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운동을 하지 않고 식단으로만 혈당을 관리한 그룹과 운동요법만으로 혈당을 관리한 그룹을 비교를 했는데요. 그 결과 식단으로만 관리한 그룹이 혈당을 더 수월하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당뇨병 식단은 혈당과 합병증의 위험을 감소시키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을 위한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해서 많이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식단은 양만큼 중요하다는 것 꼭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한 식사 방법 두 번째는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아침을 언제 먹는지에 따라서도 혈당 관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최근 발표된 연구에서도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먹는 아침밥이 여덟 시 삼십 분 이후에 먹는 것보다 제이형 당뇨병에 걸릴 위험을 줄였고 당뇨인들의 인슐린 저항성 개선과 혈당 수치 유지에 좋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뇨병 환자라면 아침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드시고 점심과 저녁을 매일 고정된 시간에 드시는 것이 혈당을 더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당뇨병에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것이 최고라고 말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정말 간헐적 단식이 당뇨병 혈당을 낮추는 데 최고일까요? 이 간헐적 단식이 좋은 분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당뇨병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인 분들인데요. 특정 치료 목적을 위해 간헐적 단식을 하는 당뇨인들을 제외한 그 외 혈당이 높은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오히려 혈당을 더 높일 수 있어 좋지 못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팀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건너뛸 경우 식사를 한 날보다 하루 종일 혈당 수치가 삼십칠 퍼센트 높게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아침 식사를 하고 점심과 저녁 식사 중에 한 끼를 거르는 것은 어떨까요? 아쉽지만 이 방법도 혈당 관리에 악영향을 줍니다. 특정 끼니와 관계없이 식사를 하지 않게 되면 공복 상태가 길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다음 식사를 했을 때 인슐린 호르몬을 필요한 양보다 적게 분비해서 혈당을 더 오르게 하는데, 여기에 공복이 길어지다 보면 배고픔이 증가해서 평소 먹는 양보다 더 많이 먹게 돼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라면 아침, 점심, 저녁 식사는 고정된 시간에 맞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식사를 할 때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천천히 먹는 습관과 당뇨병 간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식사를 천천히 즐기면서 드시면 음식물이 소화되는 속도를 조절하면서 과식을 방지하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 급격하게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고혈당이 지속되면서 위장의 기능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천천히 씹어 먹게 되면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면서 영양소의 흡수도 개선하기 때문에 당뇨인들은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식전에 먹으면 식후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도 관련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식전 삼십 분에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먹으면 식후 혈당을 감소시킬 수 있어서 계란 한 개, 템페 오십 그램, 우유 한 잔, 자연치즈 한 조각 중에 한 가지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식전에 먹는 것이 왜 좋을까요? 식전에 단백질 식품을 먹게 되면 혈당 조절 호르몬으로 알려진 지엘피 원 호르몬이 높아지고 인슐린 기능이 개선되면서 식후 혈당을 감소시킵니다. 그 외에도 유명 당뇨병 전문의가 강력 추천하는 식품으로 생양배추 백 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장애가 없는 분들에 한해서 물 한 컵에 아세트산이 풍부한 식초 이 티스푼 십 밀리리터에서 삼 티스푼 십오 밀리리터를 섞어 식전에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식전에 먹으면 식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아침밥 먹는 방법을 정리하면 식전 삼십 분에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또는 식초물 한 컵을 드시고 균형 잡힌 당뇨병 식단으로 식사를 하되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밥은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드시고 식사는 천천히 이십 분 이상 한다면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아침 식사 방법으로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